지구상의 가장 건조한 장소 중 하나로 손꼽히는 칠레의 아타카마 사막에서 말도 안 되는 폭풍우가 내렸습니다. 더 놀라운 것은 비가 내린 그 이후입니다. 칠레의 아타카마 사막은 1500만 년 동안 건조하여 삭막함 그 자체로 유명합니다. 우주에 떠있는 별, 화성과 환경이 흡사해 화성의 연구 모델로 이용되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지난 2015년 아타카마 사막에는 놀랍게도 비가 내렸습니다. 비가 오는 것도 놀라웠지만 이 놀라운 현상은 12시간 내내 일어났습니다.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삭막했던 사막에 형형색색의 꽃이 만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. 이를 기다렸다는 듯이 작은 생명체들도 몰려들었죠. 이것이 경이로움 그 자체가 아닐까 싶습니다. 꽃들은 이날을 얼마나 간절히 손꼽아 기다렸을까요? 그들은 아마 오랜 기간 동안 땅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숨기고 아무도 모르게 자신을 꽃피울 날만을 준비했을지도 모릅니다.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세 번의 큰 기회가 온다고 합니다. 여러분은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나요? 신기한 소식 서프라이즈 TV를 구독하고 받아보세요.